안녕하세요. 한 장의 말씀으로 날마다 예배하는 웨이처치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사십 장 말씀입니다. 시간이 정말 살과 같이 빠릅니다. 이 살과 같이 빠른 시간 가운데에 우리는 매일 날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풀과 같고 꽃과 같습니다. 풀은 시들고 꽃은 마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남아있을 것입니다. 이 성경 말씀은 천백팔십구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한 장의 말씀으로 예배하면 삼 년 반이면 이 성경 전체를 우리 읽고 해석하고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어질 것이고, 이제 우리는 성경 말씀을 우리가 읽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말씀께서 우리를 읽으시고 또 해석하며 우리를 인도하는 그 놀라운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오늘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간은 히스기야에게 새로운 생명을 부여하신 그 십오 년의 삶과 같이 우리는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지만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그 핏값으로 우리에게 오늘 덤으로 주신 삶이라는 것, 그것 잊지 않고 오늘 하루를 소중하게, 그래서 세상에 먹을 것 입을 것 구하며 세상의 것 더 얻기 위해서 싸우고 경쟁하며 피 흘리는 삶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 하나님께 영광 구하는 그 삶, 그 삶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매일 이 한 장의 말씀 앞에 엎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말씀 볼까요? 일 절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어, 위로받기를 원하시죠. 요즘 세상은 워낙 어렵고 힘들고 바쁘게 돌아가는 세상 가운데 학생들은 학생들 나름대로의 그런 고민이 있고 시험치고 경쟁하는 그 속에서 위로받고 싶을 것이고, 요즘 젊은이들은 새로운 직장을 얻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하는 또 그런 또 어려움이 아픔이 있고 또한 그에 대해서 위로를 받고 싶어 하죠. 또 주부들은 주부대로 또 자녀를 기르고 남편을 뒷바라지하며 가정을 이끈다는 것, 그 참 쉬운 일이 아니죠. 어렵고 힘들고 눈물 나는 일이죠. 그래서 위로받기를 원하죠. 또 직장 생활하면서 돈을 버는, 또 노동하시는 그런 모든 분들도 참 쉬운 일이 아니죠. 그 돈에, 돈을 벌기 위해서 엎드리고 눈물 흘릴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 참 위로받고 싶죠. 또 그 외에 많은 일들을 하는 사람들 전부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이죠.
그러나 오늘 일 절 말씀, 너희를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거기에 나오는 그 백성은 이렇게 세상의 것으로 힘들어하고 고난당하는 그들을 향한 말씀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들은 누구냐 하면은 어, 노역의 때가 끝났고 죄악이 사함을 받았고 죄를 벌을 배나받은 그들, 그들을 향하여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곧 유다가 멸망하고 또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칠십 년 광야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고난을 당하며 핍박을 당하며 눈물을 흘리며 십자가의 길을 걸으며 남은 자의 삶을 살았던 그들, 민둥산 위에 기치로 남은 그들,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눈물 흘리며 자기의 죄를 자복하며 또 엎드리고 엎드린 그들, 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위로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힘들로 세상에 그 먹고 살고 또 세상에서 높아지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세상에서 좋은 직장을 얻기 위해서 고생하고 노력하다가 얻는 그 아픔, 그것 위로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세상의 것을 위해서 위로하는 말씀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영, 하나님을 구하고 먼저 나라와 의를 구하며 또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그 십자가의 길을 걸었던 그 사람들, 그 남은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위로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하고 부자가 되고 성공하고 오래 장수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관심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열방의 구원, 구원이 바로 하나님의 관심이며 목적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내가 듣고 싶은 이야기, 또 내 말을 합리화하기 위한 그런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하나님이 하시는 그 뜻, 그 뜻을 읽는 것이 바로 성경 말씀을 읽고 예배하는 것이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마지막 그날까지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그 십자가의 길을 걸으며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가난한 자의 삶을 살며 주님으로 고난받고 또 주님으로 핍박당하며 조롱당하며 마지막 그날 민둥산 위에 기치로 세워지고 남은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삼 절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 그날, 그날 주실 하나님의 그 위로를 소망하면서 오늘 우리는 외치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길, 그 주님 다시 오실 그 날을 준비하는 자들, 그래서 이 땅에 주님을 믿지 않는 그들, 그들에게 복음 전하여 그들의 높아진 마음을 낮추고 또 겸손한 그들을 하나님 앞에 인도하는 그 일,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는 그 일, 그 선교 사명 감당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형제와 이웃과 열방에 복음 전하여 주님 오실 그 길을 예비하는 그 삶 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육 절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말하는 자의 소리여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을 외치리까? 우리가 무엇을 외쳐야 될까요? 우리의 인생은 풀과 같고 또 우리의 이 땅에서 누리는 그 영광은 꽃과 같습니다. 그래서 풀은 마르고 꽃은 언젠가는 시들고 다 무너질 것입니다. 그러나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고 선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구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이 땅에 주시겠다는 그 말씀, 그것을 믿고 의지하는 자는, 그리스도 안에 발견되어지는 자는 영원한 생명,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얻을 것이라는 그 구원의 말씀을 선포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 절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릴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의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영원한 그 하나님의 말씀, 그 구원의 말씀, 그 구원의 말씀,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그 자들, 그 자들은 마지막 그날 하나님의 위로를 얻을 것입니다. 마지막 그날 하나님께서 강한 팔로 임하시는 그날 하나님께서 그들을 먹이시며 입히시며 돌보시는 그 위로를 경험하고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 영원히 시들지 않는 그 하나님의 말씀, 그 생명의 구원의 말씀, 그 말씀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십이 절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헤아렸으며 뼘으로 하늘을 쟀으며 땅의 티끌을 대에 담아 보았으며 접시 저울로 산들을 막대 저울로 언덕을 달아보았으랴. 누가 여호와의 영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랴. 그가 누구와 더불어 의논하셨으며 누가 그를 교훈하였으며 그에게 정의의 길을 가르쳤으며 지식을 가르쳤으며 통달의 도를 보여주었느냐. 보라, 그에게는 열방이 통에 한 방울 물과 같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리니 레바논은 땔감에도 부족하겠고 짐승들은 번제에도 부족할 것이라. 그의 앞에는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라 그는 그들을 없는 것 같이 빈 것 같이 여기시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창조물과 하나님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두고 창조하신 그 창조물을 의지하고 바라며 구하는 삶을 살 수가 있겠습니까? 세상 그 무엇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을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구하고 바라고 먹을 것, 입을 것, 더 얻고 더 높아지는 것, 그것은 모두 헛된 것이 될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오시는 그날 그리스도 안에 발견되어지지 아니하면, 세상 것 구하는 삶이 되어지면 그것이 모두 무너지고 그것이 곧 심판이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십팔 절 그런즉 너희가 하나님을 누구와 같다 하겠으며 무슨 형상을 그에게 비기겠느냐. 우상은 장인이 부어 만들었고 장색이 금으로 입혔고 또 은사슬을 만든 것이니라. 궁핍한 자는 거제를 드릴 때에 썩지 아니하는 나무를 택하고 지혜로운 장인을 구하여 우상을 만들어 흔들지 아니하도록 세우느니라. 세상의 우상은 전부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입니다. 우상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바라는 것들, 돈, 성공, 우리의 미모, 건강, 또 우리의 사람들, 또 믿는 그 어떤 것들, 세상의 그 모든 믿는 것들, 그것이 전부 다 우리에게 우상이 되어질 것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것, 세상 것들은 전부 불타고 허물어지며 무너질 것입니다. 오직 남는 것은 여호와의 말씀이 남을 것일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붙들며 복음 전하는 그 삶, 그래서 마지막 그날 그리스도 안에 발견되어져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누리는 그 복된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일 절 너희가 알지 못하였느냐? 너희가 듣지 못하였느냐? 태초부터 너희에게 전하지 아니하였느냐? 땅의 기초가 창조될 때부터 너희가 깨닫지 못하였느냐? 그는 땅 위 궁창에 앉으시나니 땅에 사는 사람들은 메뚜기 같으니라. 그가 하늘을 창같이 펴셨고 거주할 천막같이 치셨고 귀인들을 폐하시며 세상의 사사들을 헛되게 하시나니. 너희가 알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모른다 할지라도 천지 만물을 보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라는 걸 깨달으면 우리가 그 앞에 엎드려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될 것입니다. 내가 듣고 싶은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의 뜻을 우리는 이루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너희를 반드시 위로하겠다. 그래서 오늘 이 땅에 열방에 구원의 말씀을 선포하라. 그래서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가 되어라. 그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이십사 절 그들은 겨우 심기고 겨우 뿌려졌으며 그 줄기가 겨우 땅에 뿌리를 박자 곧 하나님이 입김을 부시니 그들은 말라 회오리 바람에 불려가는 초개 같도다. 거룩하신 이가 이르시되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교하여 나를 그와 동등하게 하겠느냐 하시느니라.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하여 나와 동등하게 하겠느냐. 제발 우리의 눈을 들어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어떻게 창조하신 하나님과 또 창조물과 어떻게 동등하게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눈을 열고 우리의 귀를 열고 또 우리의 입을 열어서 하나님의 창조한 것을 보고 듣고 또 하나님의 그 말씀, 그 말씀을 전하는, 선포하는, 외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십칠 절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아니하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리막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의 사정을 모르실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버리실 수가 있겠습니까? 결코 그렇지 아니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의 연단을 통하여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구원하시기 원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먼저 우리를 택하여 세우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로 그 은혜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시기 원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크신 은혜를 경험하고 체험한 자들은 우리의 육은 풀과 같이 마를 것이고 화려한 이 땅의 것들이 전부 꽃과 같이 시들고 무너질 때에 오직 남는 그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은혜, 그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 그 복음을 외치고 선포하는 그 사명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높은 자는 낮춰지고 낮은 자는 가난한 자들은 세워 일으켜주는 그 사명. 그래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고 세례를 베풀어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 사명, 그 사명 감당하는, 주의 길을 예비하는 그 사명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오직 열방의 구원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하고 즐겁고 성공하고 부자가 되고 장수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관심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영이 영원히 사는 것, 또 우리의 영이 살면 우리를 통하여서 먼저 세운, 택하여 세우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형제와 이웃과 열방이 동일하게 그 구원으로 나아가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관심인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날마다 죄인인 걸 깨달으며 날마다 한 장의 말씀으로 하나님께 엎드리는 그 일 놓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히스기야에게 십오 년을 다시 새로운 생명을 주셨던 것 같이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생명의 삶은 하나님께서 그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덤으로 주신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 그 어떤 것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며 우리의 자녀와 또 우리의 형제와 이웃과 열방에 이 복된 소식, 구원의 소식, 마지막 그날 마지막에 그리스도 안에 발견되어져서 하나님의 영광의 잔치에 참여하는 이 복된 소식 전하는 그 사명 감당하는, 이 선교의 사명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히스기야 사십 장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히스기야에게 새로운 생명 십오 년을 연장하여 주신 것과 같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그 보혈의 은혜로 우리에게 새 생명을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 소중하게 여기며 날마다 한 장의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날마다 엎드리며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날마다 하나님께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먼저 택하여 세우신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서 열방에 복음 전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부자가 되고 성공하는 것이 하나님의 관심이 아니라 바로 열방의 구원이 바로 하나님의 관심이라는 걸 깨닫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관심, 바로 그 구원을 이루어드는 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은혜를 주신 그 생명의 복음의 말씀, 우리의 자녀에게 또 우리의 형제와 이웃과 열방에 전하는 그 선교의 사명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해 주십시오. 그 길은 고난의 길이며 십자가의 길이며 광야의 길이며 눈물 나고 조롱당하는 그 길이지만 하나님께서 마지막 그날에 위로하고 위로하겠다고 약속하시는 그 말씀 붙들고 또한 그 길이 어렵고 힘들지만 독수리의 날개쳐 올라감과 같은 강하고 담대함으로 우리에게 위로하고 함께 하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붙들고 우리가 이 땅에서 복음 전하는 그 삶, 하나님의 말씀을 열방에 전하는 그 삶, 이 선교의 사명 감당하는 우리의 모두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